HOKKAIDO 오비히로에서 진짜 유명한 과자점인 크란베리에서 이 SAPPORO 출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스위트 포테이토라고 고구마로 만든 과자인데 과자 무스 같은 건데 아 이거 어제 사러 왔는데 다 팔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지금 두 시쯤 됐는데 마루이마이 백화점에 왔습니다. 이게 보통은 일 년에 삿포로에서 한 번 할까 말까 하는데 어, 오비히로 여행 가신 분들이라면 크란베리 가셔가지고 이거 꼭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맛있습니다. はい。はい。
さんゼロ。
두 개 살라 그랬는데 묵직한 걸로 하나 샀어요. 그람수로 재서 팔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집에 가서 이따가 하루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오랜만에 나왔는데 규동이나 먹고 들어가야겠다. Yes, yes, yes.
ご注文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음. Oh my God. 규동에 카레를 끼얹었는데 맛있는데요. 아, 괜찮네.
와.
아, 重い。めっちゃ重い。제일 큰 거 사왔구나.
음.
어, 冷凍でお召し上がりになる場合って書いてる。 음.
맛있어?
음.
음. 이게 뭐야? 고구마를 어떻게 한 거야?
고구마랑 생크림 섞어서 다시 구운 거 아니야?
이게 이것도 맛있긴 한데 이 아래가 고구마 껍데기예요. 이게 나 이게 맛있던데.
어, 맞아.
이게 고구마 껍데기야 이거. 뭐야?
나도, 나도 주세요.
어?
나도 주세요.
음! 이게 진짜 맛있어요. 왜일까? 왜 이렇게 맛있을까? 올해는 오비히로를 꼭 가자. 오비히로 가서 크란베리에서 요거 사 먹고 샹루르 쿠키도 사고 케이크도 먹고 인도 카레 가서 오비히로 그 인도 카레도 먹고 로카테 본점, 로카테가 본점이 또 오비히로입니다.
케이크도 먹고.
그래서 오비히로 본점만의 메뉴가 아마 있을 거야, 그지?
응.
그것도 먹고. 아무튼 뭐 오비히로 가려면 여기서 차 타고 한 다섯 시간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가야 돼?
어, 멀어. SAPPORO 이사 온 지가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아사히카와 쪽 갔다 오고 도야 쪽 그리고 하코다테는 갔다 왔는데 그쪽은 안 가봤어.
응.
다음에 꼭 같이 가자.
응.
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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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거. 무말랭이. 쌈장은 비비고 쌈장. 깻잎이 슈퍼에 깻잎이 있더라고. 이게 깻잎이 일본은 많이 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비싼 게 열 장에 한 이백 엔 정도였나? 너무 비싸, 그지?
응. 뭐 있어. 最高じゃん. 음. 음.
뭐가 맛있어? 깻잎?
음. 음.
그래.
맛있어.